자, 엑스알피 코인 홀더분들 그리고 돈이 되는 코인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를 도와드리는 코인 리더 박서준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일일 화요일이고요. 현재 시각은 오후 다섯 시 십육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이 만우절이라고 하는데요. 자, 요즘 시장은 장난이 아니죠. 자, 삼월 중순 이후로 이제 하락 흐름에 좀 다들 답답하고 걱정 많으셨을 겁니다. 현재 이미 엑스알피가 이 오일선과 그리고 이십 일 이평선을 이탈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현재 흐름이 이 하락 채널 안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근데 일단 제 관점에서는 이 엑스알피 다시 올라갈 수 있어요. 자, 이제 리플은요, 단순한 알트코인이 아닙니다. 현재 시총 삼 위에서 사 위를 다투고 있는 코인이고 이 네트워크 파급력까지 다 갖춘 메이저 코인이기 때문에 다시 올라올 거라고 굳게 믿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리플 현재 상황과 그리고 대응법, 그리고 관련 뉴스들 몇 가지 구성해서 진행해 볼 거니까요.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 전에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 좋아요 버튼이 있어요. 좋아요 아직 안 누르신 분들 한 번씩 눌러주시고 지금 현재 네 개로 조금 아쉬워요. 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구독 그리고 전체 알람 설정까지 해주셔야 제가 전달해드리는 소식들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이제 댓글 아래로 내려오시면 이제 댓글을 다실 수 있습니다. 현재 댓글 영 개로 굉장히 많이 달려 있는데요. 우리 엑스알피 좀만 힘내자, 응원한다라는 의미로 화이팅, 딱 화이팅 세 글자만, 다른 말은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 화이팅 세 글자만 달아주시거나 아니면은 여러분들 평소에 투자하고 계시는 다른 종목들 아니면 그냥 궁금한 종목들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 올릴 때 간단하게 흐름 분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차트 흐름부터 먼저 간단히 짚어볼게요. 자, 이제 리플은요, 여전히 하락 채널 안에서 밋밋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짚어드렸습니다. 이 볼린저 밴드 하단과 이 하락 채널 중앙선이 교차하는 지점이죠. 이 삼천오십 원 구간 한번 찍고 아래 꼬리를 꽤나 길게 남긴 후에 오늘로 넘어왔습니다. 자, 이런 흐름을 보면은 제가 드는 생각이 세력들 되게 고생이 많습니다. 억지로 눌러내는 느낌이 굉장히 강하게 들고 있어요. 자, 특히 이 거래량을 보면은 점점 줄어들고 있어요. 안 그래도 없는데도 줄어들고 있습니다. 자, 이건 이미 세력들이 던졌거나 아니면 시장 분위기에 겁먹은 이 개인 투자자들이 공포 매도를 진행을 하고 있다 라고 볼 수 있는데, 자, 어제 이 삼천오십 원대까지 하락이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다시 삼천백 원 초반대로 말아 올리면서 장 마감을 보여주었어요. 자, 이 말인 즉슨 누군가가 이 아래에서 계속 매수세를 유입을 해주고 있다는 거죠.
자, 누군가가 자꾸 아래에서 사주고 받쳐주니까 이 아래 꼬리가 길게 남는 거죠. 자, 근데 여러분 누가 살 것 같아요? 만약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비트코인도 떨어지고 이더리움도 떨어지고 뭐 리플도 떨어지는 시장에서 이 저만큼 아래 꼬리 길게 남길 정도로 매수세를 강하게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요, 일단 불가능이라고 봅니다. 자, 왜냐하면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는요, 이제 시장 심리와 시장 분위기로 매수세를 넣어야 됩니다. 지금 이런 장에서 저라면 못 사요. 과연 어디까지 떨어질 줄 알고 이걸 어떻게 사겠습니까? 자, 여러분 제가 뉴스 기사 준비한 게 있는데요. 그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요, 이 연준이 현재 큐티에 브레이크를 밟았어요. 자, 지금 큐티를 스탑한 거는 아니고 이제 속도 조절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자, 밑으로 내려가 보면요. 자, 여기 미국 국채 감축 한도를요, 월 최대 이백오십억 달러에서 오십억 달러로 줄였다는 겁니다. 작년 오월에 한도 감축 이후에 십 개월 만에 감축한 겁니다. 자, 도대체 이 도대체 큐티가 뭔데 이 뉴스 가지고 와가지고 쌀라쌀라 하냐 하실 수 있어요. 제가 딱 이해하기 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 큐티라는 건요, 이 연준 같은 중앙은행에서 시중에 풀린 돈을 걷어들이는 정책이에요. 자, 그 반대인 이제 큐이가 있죠. 이 큐이는 시중에 돈을 풀어버리는 거겠죠. 자, 여러분들 이 큐티가 감소를 하게 되면요, 큐이는 자연스럽게 증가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자연스럽게 시중에 돈이 풀리게 되고 그로 인해서 부동산 그리고 주식 이런 코인 시장에 자금이 유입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한 단계 더 깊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자, 여러분들 달러가 시중에 풀립니다. 자, 그러면은 달러의 가치가 어떻게 될까요? 자, 그러면 달러의 가치가 어떻게 될까요? 떨어지겠죠. 달러의 가치가 떨어지면은 이 화폐의 가치가 떨어지면 우리 대체 자산 있잖아요. 바로 비트코인 그리고 엑스알피 이런 대체 자산들의 수요가 증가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태 항상 그래왔듯이 이 큐티가 줄어들면 줄어들수록 비트코인의 상승은 물론이고요, 알트코인의 불장도 같이 왔다는 거예요. 자, 지금 이 내용을 인지하고 우리가 리플 차트로 돌아가 보면, 자, 여러분들 이 아래 꼬리를 누가 만들었을까요? 자, 세력이겠구나 예측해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이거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물량 털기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무너지는 척 하면서 이 세력들은 매집을 준비하는 그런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보시면 여러분 이 전 저점을 보시고 그 전에 저점을 보시고 그 전에 전에 저점을 보시면요, 다 공통적으로 아래 꼬리가 길게 내려와 있습니다. 자, 이 세력들은요, 이 박스권 안에서 지금 매집을 진행하고 있다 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세력들한테 매번 눈 뜨고 코 베이듯이 물량 넘겨야 되겠습니까? 아니면 안 넘겨야 되겠습니까? 자, 여러분들 넘기는 순간 그때 치고 올라갈 거예요.
자, 물론 차트 흐름만 본다면요, 이 상황이 좋지는 않은 건 맞아요. 당연히 좋지 않죠. 이십 일 이평선 아래로 오 일 이평선 내려왔고 데드 크로스 만들어 주었고 캔들이 오 일 이평선 아래에서 움직이고 있잖아요. 자, 그리고 거래량도 줄어들 대로 줄어들었고, 자, 기술적으로는 좋지 않은 게 확실해요. 이거는 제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 우리가 중장기적으로 가져갈 거라면요, 지금 당장은 팔 때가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직은 조금은 더 지켜봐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오히려 지금 시점에서 매수를 하면 더 매수를 해야지, 지금 매도하면은 얌전하게 또 세력들한테 그냥 가져가세요 하고 물량 넘겨주는 꼴이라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가 지금 현재 시점에서 어디 구간을 유심히 지켜봐야 하냐? 자, 타이트하게는요, 이 삼천 원 초반대 볼 수 있고요. 러프하게는 이천팔백육십 원대까지 열려 있습니다. 만약에 삼천 원대의 이탈이 나오지 않는다면요, 괜히 먼저 걱정하고 멘탈 갈려서 손절하고 지금 가지고 있는 보유 물량 매도하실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 삼천 원 이탈 나오기 힘들다고 보고 있고, 현재도 이 세력들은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자, 조만간 이 거래량을 터트려 주면서 오 일 이평선 말아 올리고 반등이 나와 준다면 이 하락 채널을 뚫어내는 양봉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옆에 제가 피보나치 지표 보면은 자, 이 삼천이백사십삼 원대죠. 자, 이 구간을 지나서 삼팔이 구간 위로 올라가주는, 이제 골드존 안으로 들어가준다면 삼천팔백 원대까지는 금방 올라갈 겁니다. 자, 그렇게 거래량 들어와 주면서 상승하는 건요, 여러분 못 따라가요. 그때 또 물리는 겁니다. 그냥 얌전히 가지고 계시면 돼요. 자, 여러분, 이런 비트코인 그리고 엑스알피, 자, 이런 메이저 코인들은요, 중장기로 생각하고 투자하시는 게 마음 편하고 그게 제일 가장 큰 수익 낼 수 있는 투자 방법이에요. 얘네는 어차피 오를 거거든요. 이미 엄청난 수익 땡기고 계신 분들도 엄청 많으실 거예요. 근데 그런 분들은 안 팔고 계시겠죠. 자, 리플을 짧게 보고 들어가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단타 수익은요, 이 비트코인이랑 리플로 내는 게 아니에요. 이 다른 알트코인에서 수익을 내고 그걸로 가방, 뭐 차 이런 거 사실 게 아니라 비트코인이랑 리플을 사야 나중에 집을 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매일 아침마다 하루에 십 퍼센트씩이나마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급등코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소통방으로 들어오셔서 안내 받아보시는 걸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있고요. 자, 우선 입장 방법부터 짧게 설명드리자면 이 우측 상단에 띄워드린 이미지에 나와 있는 번호 이 공일공 이칠공이 사공사사 제 개인 번호입니다. 자, 성공적인 투자를 하자라는 의미로 성공이라고 문자 두 글자 보내주시면 여기 나와 있는 문자처럼 제가 링크 바로 공유 드릴 거고요. 자, 오늘 아침 여덟 시 오십일 분에 룸 네트워크 추천드렸습니다. 하락장에도 불구하고 무려 사월 일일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 이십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상승 나와 주었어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하락장에서도요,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은 얼마든지 존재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좀 장이 빠진다고 해서 절대 포기하시면 안 되고 조금이나마 수익 챙겨 가시면서 멘탈 같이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소통방 보시면 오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공지드린 내용이고, 매수가는 아홉 시 이전에 자율적으로 매수하시고 목표가는 십에서 십오 퍼센트로 잡자라고 공유 드렸어요. 자, 오늘 같은 경우를 보시면요, 제가 오늘 수익률을 십에서 십오 퍼센트로 잡아드렸어요. 자, 하지만 자, 룸네트워크 오늘 이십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상승 나왔습니다. 자, 근데요, 코인 시장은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욕심내지 않고 확실하게 수익 실현하시는 것을 우리는 목표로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오전에 업무 보시느라 바쁘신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제가 실시간으로 추가 공지 올려드리면서 익절 타이밍 같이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참여해 주시면 되겠고, 자, 사월 일일 오늘 말고도 어제 삼월 삼십일일 세이프, 자, 그리고 삼월 삼십일 크로노스, 그리고 삼월 이십구일 헌트, 뭐 수정한 거 아닙니다. 여기 이렇게 수정됨 뜨는데 여기는 안 떠 있죠. 자, 이렇게 매일매일 제가 꾸준하게 종목 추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매일같이 십 퍼센트 수익 보신다고 치고 삼십 일 동안 제가 알려드린 정보들로만 매매하셔도 여러분들 삼백 퍼센트 수익입니다. 엄청난 수치죠. 자, 그러니까 들어오셔서 제가 공유 드리는 뭐 이런 내용들도 공유 드리고 있어요. 뭐 암호화폐 정보들, 뭐 오늘의 알트코인 소식들, 뭐 이런 것도 다 정리해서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정보도 받아보시고 아침마다 종목 추천도 받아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포기만 하지 않으신다면 이렇게 제가 도와드릴 거니까 저 박서준만 믿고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단타 종목으로 수익 내신 분들 축하드린다는 의미로 제가 폭죽 한번 터뜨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뭐 가입해야 한다, 한 달에 얼마씩 내야 한다, 뭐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제가 나중에라도 이제 참여하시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면서 눈이 돌아가지고 여러분들께 십 원이라도 한 장 요구 드리면 그냥 욕하시고 나가셔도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 돈 많이 벌었어요. 저는 그냥 유튜브 채널이 빨리 크는 것을 목표로 하고 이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자, 빠르게 소통방 들어오셔서 수익 내시면서 저희 채널 성장 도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자, 우측 상단에 띄워드린 번호 이 공일공 이칠공이 사공사사로 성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제가 이렇게 소통방 입장 링크 한 분 한 분 보내드릴 거고요. 혹시나라도 이 텔레그램 설치가 귀찮다, 나는 그냥 간단하게 문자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마찬가지입니다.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시간 상관없이 아무 때나 문자로 그냥 단타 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매일 아침마다 코인명, 매수가, 목표 수익률, 추가 공지들 문자로도 똑같이 공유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추가적으로 뉴스 브리핑 하나 도와드리고 이제 영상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제 리플이 불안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전체 코인 시장의 변동성도 있고 무엇보다 이 에스이씨와 리플 간의 소송 문제가 아직 완전하게 해결된 건 아닙니다. 자, 에스이씨와 리플 소송은 이 리플이 엑스알피를 증권처럼 판매했다라는 혐의를 받으면서 시작이 된 건데, 이게 투자자들에게 불확실성을 주고 있어서 가격에도 영향을 주고 있는 중이죠. 그런데 이 에스이씨의 회의가 왜 기대가 되냐? 자, 이번에 에스이씨에서 비공개로 열리는 회의 안에서 이 중요한 발표 일정이 있다고 루머가 돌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만약에 리플 관련 긍정적인 입장이 나온다면 시장에서 이 엑스알피가 다시 주목받을 수 있다는 기대감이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이 스위프트와의 통합설, 이건 아직 루머이지만 꽤 좋은, 꽤 흥미로운 호재입니다. 자, 스위프트는 이 전세계 은행 간의 통금 네트워크인데요. 이걸 리플의 기술과 통합할 수 있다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루머의 의미는 이제 리플이 기존 금융 시스템에 채택이 될 수 있다라는 의미이고, 그렇게 되면 이 엑스알피의 가치와 사용처가 폭발적으로 확대가 될 수 있겠습니다. 아직 정확히 확정된 건 없지만 이런 기대감이 엑스알피에 대한 투자 심리를 자극하고 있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스위프트와의 통합설이 현실화가 된다면 엑스알피의 큰 반등 모멘텀이 생길 수 있다는 기대감이 있는 상황이다라는 말을 전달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 번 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응원 댓글도 추가적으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내일은 좀 더 좋은 흐름으로 여러분들 만나 뵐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